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벌써 1월 3일인데요. 제가 사실 이 먼슬리가 2024년부터 쓰던 먼슬리인데 아직도 다 못 썼거든요. 지금 여기 이 정도 남았는데 근데 이걸 세보니까 12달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고민을 하다가 아, 여기를 꽉 채우면 좋긴 한데 제가 사실 24년에도 엄청 대충 쓴 곳들도 있고 이런 식으로 써먹기만 하고 안 쓴 페이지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어차피 앞에도 안 채운 거 아싸리 새로 시작하자 해서 표지를 꾸며보려고 합니다. 전에는 이런 식으로 꾸몄는데 이번엔 좀 더 꽉 차게, 그리고 이렇게 잘 떨어지는 애들은 좀 피해서 해보겠습니다. 그 전에 오늘 문구점에 가서 이거 세 가지를 사왔어요. 문구점에서 이런 옛날 아이템들을 구경하는 게 진짜 재밌더라고요. Oh my god. 아, 잘못 뜯었어. 사실 동네에 이런 거 파는 곳이 있을 거라고 기대를 별로 안 했는데 다행히 있어서 열심히 구경도 하고 구매도 했습니다. 같은 디자인이 5장이 들어있는데요. 짜잔. 뭔가 먼슬리 꾸밀 때도 붙여주기 좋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글씨가 있어요. 디자인도 다 이게 하나씩 다른 디자인이어서 잘 쓰일 것 같습니다. 한국에서 주로 하는 다이어리 꾸미기 방법은 모조지 같은 걸 꼭 붙이고 위아래에 마스킹 테이프를 두르고 인물 스티커를 붙인다거나 약간 이런 게 대부분이잖아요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우연히 일본 유튜버 분의 기록장 같은 거를 봤는데 소개하는 영상? 근데 너무 귀엽더라고요. 굳이 한국 스타일로 꾸미지 않아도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그 분에게서 감명을 <laughs> 받아서 다이소에서 펜도 샀어요. 이 컬러 펜들. 제가 원래 있던 거 빼고 이거 이 15개인데 15개 합쳐서 5,000원밖에 안 해요. 그리고 이 발색도 해봤어요. 이런 느낌.
생각보다 안 비치더라고요. 그래서 엄청 잘 샀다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올해 목표도 저거를 이용해서 그 한 양 페이지에 꾸몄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. 두 번째로 산 거는 얘도 같은 게 반복이 되는데 이것도 5장이고 이거는 하트예요. 하트는 어디든지 잘 쓰이잖아요. 그리고 이런 깔별로 하트를 한 군데에 여러 개 이렇게 붙여도 되게 귀여울 것 같아서 사왔습니다. 갔는데 이 뿌띠라는 브랜드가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는 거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아쉽지만 그래도 지금 봐도 퀄리티가 좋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약간 <laughs> 트렌디 아니고 약간 유행을 타지 않는 요소들을 잘 만드셔서. 그 다음에는 이 보석 스티커입니다. 안 돼! 제가 하고 싶은 게 이걸 보자마자 생각났어요. 딱 이걸로 2025를 여기에 붙여주는 거예요. 한 여기쯤에 붙이고 나머지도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살짝 아쉬운 점이 이 사각형 무늬가 그대로 나와 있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붙여볼게요. 그리고 지금 집게가 없어져서 그냥 손으로 하겠습니다. 2025를 이렇게 하는 게 나은가? 아니면 20 일단 20 안돼, 2를 벌써 다 썼어. 그냥 이렇게 길게 붙일게요. 최대한 빨리 꾸며볼게요. 이거를 하고 아! <gasps> 미쳤네. 26년인데 아무렇지 않게 아무 생각도 없어. 안 돼. 아무렇지도 않게 해버렸어. 잘 안 보여야 되는데.
오케이. 사실 26년에 끝나진 않을 테지만 그 26년도에 시작하니까. 그래서 그 다음에 이 하트랑 꼭 쓰고 싶은 게 이거. 이게 스티커스에서 나온 팩이거든요. 스티커 팩인데 아 진짜 예뻐. 보이세요? 전 특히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 반짝임. 그래서 이거를 쓰고 싶은데 얘네 두 개? 아니면은 이 프레임도 붙여도 될 것 같긴 한데 길이가 여기 위, 이건 이렇게? 너무 연해서 안 되겠다 이거. 이거는 나중에 쓰고 고민 좀 하고 올게요. 역시 이렇게 큰 면적을 할 때는 큰 거부터 붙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 꽃 두 개를 먼저 붙이겠습니다. 아, 집게가 없으니까 불편해. 이 맛을 알아버렸어, 집게의 맛을. 이거랑 이거. 너무 벗어나면 안 돼. 이쯤? 이렇게. 오케이. 하고 일단은 넣어놓을게요. 그리고 처음에 보여드렸던 애들 이런 뿌띠 스티커랑 비슷한 느낌의 애들이 있는데 이 향수 스티커를 써보고 싶어요. 왜냐? 이게 약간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? 그래서 어디 붙이기가 되게 애매하더라고요. 오, 반짝이야. 너무 예쁜데? 근데 이게 갈색이라서 이건 얘는 민트. 이게 또 민트가 포인트가 되어야 되거든요. 제가 생각보다 큰 스티커가 없어서 이 정도 골라왔습니다. 아무래도 실사나 큼직한 게 들어가줘야 예쁘더라고요. 이것도 은근 잘 썼어요. 아, 근데 이거나 여기 있는 소녀들을 붙이고 싶은데 얘네가 좀 더 어울릴 것 같다. 얘는 무광이에요. 얘를 먼저 붙일게요.
아무래도 사계절 내내 사용해야 되니까 이런 거? 이것도 약간 이렇게 겹쳐 붙였을 때 귀여움이 있어. 그리고 이거를 써줄게요. 키스컷인데 이거 A2G 키스컷인데 이름을 모르겠네? 이런 집이 최고라라는 느낌의 키스컷이에요. 너무 제 성격에 맞아서 이거를 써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해피냥데이 스티커로 붙여주겠습니다. 역시 행운 컨셉이 무난하게 한두 개쯤은 들어가줘야 잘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요. 이거는 좀 위쯤에 붙이고, 지금은 좀 안 예쁘지만 좀 약간 기다려보세요. 혹시 몰라. 예쁘게 나올 수도 있어. 그 다음에 요거. 너무 핑크만 있으면 좀 그러니까 이 양친구 이게 살짝 역시 표지 꾸미기 할 때만 쓸 수 있는 거라서 써주겠습니다. 이 생일 이거 써줘야겠다. 이거는 쓸 수가 없어. 마침 천사도 있으니까. 음표 키스컷이 있어서 얘도 붙여줄게요. 같이 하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이것도 타오바오에서 산 친구들인데 이것들을 좀 붙여볼게요. 일단 초밥 테마. 다행히 일본어가 많이 안 써있어서 이게 좋겠다. <laughs> 이거 아니면 이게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를 붙일게요. 사실 이런 거는 좀 크게 붙이는 그 맛이 있는데 말이야. 너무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. 일단 붙여놓고 떼도 되니까. 원래 이런 건 망해도 기세로 가야 돼. 내 마음에만 들면 되는 거야. 그 다음 이거 안 썼나? 안 썼다. 얘네는 이렇게 두 개씩 디자인이 같은데 이건 투명, 이거는 하얀색이 불투명 한 걸로 샀어요. 그리고 이 투명은 하나씩 더 샀습니다. 이건 너무 잘 쓸 것 같은 디자인이어서 홀린 듯이 이거를 이미 썼으니까 여기서 꺼내서 써볼게요. 너무 디자인 잘 뽑히지 않았어요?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괜찮은가 배치가? 이런 동물 스티커가 있는데 이것도 입체여서 같이 써줄게요. 근데 마음에 드는 애들이 다 같은 곳을 보고 있어. 이 원숭이도 붙여줄게요. 뭔가 금방 떨어질 것 같아. 꼭 눌러야지.
지금 용량이 거의 없어서 이걸로 마무리 할 단계입니다. 좀 수정을 했어요. 그리고 많이 붙였습니다. 그러니까 그래도 좀 괜찮죠. 여기 있는 눈송이들도 좀 붙여줄게요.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오늘 <laughs> 용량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못해서 과정이 좀 많이 생략됐는데 그래서 좀 아쉽고 얼른 영상을 편집해서 빨리 올린 다음에 다른 영상들도 올해는 더 많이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